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프로들 사이에서 신진서 구단과 바둑을 두면 어떤 느낌인지 물었을 때 바둑을 두고 있으면 안락사를 당하는 느낌이라는 평가를 하곤 하는데요. 그만큼 신진서 구단과 바둑을 두면 쥐도새도 모르게 바둑을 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대국을 보면서 당이페이 구단도 그러한 느낌을 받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당이페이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당이페이 구단은 소목, 소목, 날일자로 낮게 걸쳐갔고요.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한 칸으로 낮게 역공을 했습니다. 네, 쉬어가자 나와서 끊어가는 정석을 선택하였고 호구를 칠 때 날일자를 띄면서 가장 간명한 정석 진행이죠. 네, 당이페이 구단 두텁게 좌하귀 쪽을 제압해 두었고 신진서 구단은 발빠르게 좌상귀 쪽을 걸쳐갑니다. 네, 하나 막아두고 이곳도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흑도 발빠르게 두어가죠. 네, 지금 손을 빼는 판단은 좋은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왜냐면 이곳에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이 좌변 쪽을 받아만 준다면 이 한 칸의 교환이 흑이 좋겠지만 백이 이런 식으로 밀어가는 배속이 지금은 힘이 있죠. 네, 이렇게 밀어간다면 쭉쭉 밀어가지고 좌변 쪽의 발전성을 크게 키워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젖혀간다면 흑 입장에선 상당히 부담스러운 진행이죠. 그래서 당이페이 구단은 아예 우하귀 쪽으로 손을 뺐고 밀어가자 한 번 더 손을 빼면서 발빠르게 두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초반 진행은 신진서 구단의 두터움과 당이페이 구단의 발빠름이 맞붙고 있는데요. 네, 하나 이어두고 한 칸을 띄어가면서 흑이 하변 쪽도 지키고 반대쪽에서도 탄탄한 모양을 갖추어갔고 신진서 구단도 우상귀 쪽을 걸쳐두고 네, 하나 잽을 날려둔 다음에 좌상귀 쪽을 붙여가면서 흑백 서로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네, 하나 막아두고 날일자를 띄어간 장면인데 당이페이 구단 곧바로 이곳을 붙여갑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당장 찔러가는 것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 흑이 끼우는 것은 아래쪽을 끊고 밀어간다면 흑의 세점이 무거워서 이 진행은 백의 실리가 돋보이죠. 네, 이렇게 띄워두고 이곳에 끊는 것도 선수 교환이어서 이 진행은 백이 짭짤합니다. 하지만 흑은 이곳에 찔러 간다면 반대쪽을 밀고 나오는 것이 흐름이죠. 딱 이곳을 찌르고 나오면 아까와 다르게 흑의 두 점이 굉장히 가볍고 백의 약점들이 노출이 되면서 이 진행은 백이 좋지 않습니다.
백은 실전처럼 한 칸으로 받는 것이 정수이죠. 네, 지금 이 진행은 실전에서 많이 등장하는 형태니까요. 알아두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당이페이 구단은 바짝 협공을 해왔는데 인공지능은 이 수가 썩 좋은 수가 아니었다고 해요. 지금 이 수의 뜻은 막으면 이어서 자연스럽게 공격도 하고 이곳도 연결을 하면서 양쪽에서 흐름을 타겠다는 수였는데 막상 신진서 구단이 한 점을 끊어 잡으니까 흑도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썰어야 되는데 나와서 끊어가고 보니 이곳을 씌워갔을 때 흑의 모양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근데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막아서 깔끔하게 잡을 수만 있다면 흑의 짭짤한데 이 막았을 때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을 뛰자니 단수를 친다면 좌상귀가 초토화가 되고 그렇다고 이곳을 빠지자니 백이 막았을 때 백이 꽃놀이패가 되면서 이 진행은 흑이 당했죠. 그렇다면 흑은 실전처럼 밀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밀어가서 깔끔하게 살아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두텁게 막아가니까 인공지능은 백의 처리가 아주 두텁게 잘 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흑이 이곳에 역공한 수로요. 이수로 우상귀 쪽의 날일자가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뛰어간다면 눈목자를 씌워가면서 상변 쪽을 압박을 통해 흑의 우변 쪽의 발전성을 키워가는 것이 지금의 배석에선 아주 좋은 흐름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좌상귀 쪽을 압박하면서 흐름을 타고자 했다가 신진서 구단이 한 점을 끊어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위쪽을 씌워가니까 오히려 당이페이 구단의 흐름이 꼬였다고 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의 강력한 반발이었고 입구자를 딱 붙여가면서 백이 두텁게 처리가 잘 되었죠. 자, 당이페이 구단 하나 빠져두고 우상귀 쪽에 날일자를 씌워가면서 백의 한 점을 제압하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상귀 쪽은 살아있어요. 네, 이곳을 빠져나가지고 치중을 간다면 막아서 살아있는 사활이고 언뜻 보면 이곳에 붙였을 때 위험해 보이는데 네, 지금 막는 것은 위험하죠. 막으면 단수를 치고 막았을 때 제압이 되지만 이 장면에서 흑은 이 반대쪽을 젖히는 게 좋습니다. 하나 교환을 해두고 이렇게 젖혀 이어간다면 당장 흑을 잡으러 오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네, 잡으러 가려면 뻗어야 되는데 흑이 끊고 나갔을 때 이 흑을 계속해서 잡으러 가기가 백도 떨리죠. 나간 다음에 이런 데만 끊어 간다면 백의 약점이 너무나 많이 노출이 되어서 이 진행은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깔끔하게 빠져가지고 교환을 해두었고 그 다음에 우상귀 쪽을 붙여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상귀 쪽에서도 하나 붙인 다음에 젖혀가는 수법이 등장했는데 이 수법도 알아두시면 상당히 좋을 듯 해요. 지금 이 수의 뜻은 단수를 치고 나온다면은 반대쪽을 끊어가겠다는 수이죠. 이렇게 끊어졌을 때 흑의 손을 빼더라도 추후에 나가는 뒷맛이 있어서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흑은 이곳을 끊고 단수를 쳐서 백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언뜻 보면 백이 상당히 위험한 것처럼 보이지만 날일자를 교환해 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빠지면 살아갈 수가 있죠. 네, 지금 당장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이곳을 막았다간 반대쪽을 끊고 뻗어간다면 곧바로 우상귀 쪽에 흑의 다섯 점이 상당히 위험해지죠. 네, 이렇게 정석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석 이후에 이러한 수법들을 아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좌상귀 쪽에서의 수법과 우상귀 쪽에서의 수법들은 알아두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 우상귀를 깔끔하게 살아두었고 당이페이 구단도 하나 밀어두고 우변 쪽을 키워가면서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진행은 백이 조금이나마 재미난 진행으로 이후 신진서 구단은 여유있게 중앙 쪽에서 삭감을 하고자 하는데 여기서부터 당이페이 구단이 순식간에 바둑이 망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중앙 쪽을 둔 이유는 서로 집 짓는 걸로 간다면 이 정도로 지금 집을 지으면 백도 교환을 통해서 중앙 쪽을 적당히 지어갔을 때 이 바둑의 형세가 여유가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이렇게 된다면 백이 세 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인공지능은 흑이 덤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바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이페이 구단은 한 발 더 들어가면서 백의 좌변 쪽을 견제하고자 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뛰어갔을 때 당이페이 구단의 처리가 사실상 이 바둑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우선 실전을 보시면 당이페이 구단은 날일자를 교환을 통해서 흑을 연결해 두고 그 다음에 우변 쪽도 지켜가면서 양쪽을 두고자 했는데 이때 신진서 구단이 기묘한 교환을 하죠. 이수가 지금 선수입니다. 흑이 다른 곳을 갈 수가 없는 게 다른 곳을 두었다간 이곳에 붙이고 끊어간다면 상변 쪽의 흑의 여덟 점이 그대로 잡히면서 이 진행은 흑이 안 되고요. 그렇다면 흑은 이곳을 두어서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이 건너붙이는 수, 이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였다고 합니다. 우선 실전을 보시면 네, 이렇게 끊어가니까 지금 만약에 이 교환이 없다면 붙이고 끊어갔을 때 흑이 모양은 썩 좋지 않지만 이런 곳에 반격하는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데 끊어두고 덧쳐둔 다음에 한 칸을 띄어가지고 백돌을 끊어가지고 반격할 수가 있는데 실전처럼 먼저 이 교환을 하니까 이 건너붙였을 때 흑이 반격할 틈이 전혀 없었죠. 근데 지금은 아까처럼 끊어간다면 그냥 슬슬 뻗어갔을 때 흑이 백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젖혀도 끊어간다면 오히려 흑의 세 점이 제압이 되죠. 그렇다고 흑이 중앙 쪽을 뻗을 수도 없는 게요. 중앙 쪽을 뻗었다간 반대쪽을 쭉 치고 밀었을 때 이게 흑의 모양이 너무 안 좋아요. 돌려친 다음에 백은 깔끔하게 흑의 돌을 관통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막 젖혀가면서 중앙 쪽 흑을 압박한다면 이 역시 흑이 너무나 괴롭죠. 결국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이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때 돌려치고 이렇게 뻗어가니까 인공지능은 이 바둑 백이 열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순식간에 바둑이 사실상 끝나 버렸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흑이 이 장면에서요. 중앙 쪽을 교환한 다음에 이 우변 쪽을 지켜가는 수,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이 수로는 이 중앙 쪽의 한 점을 이용해서 이곳을 뻗어갔어야 한다고 해요. 네, 어떻게든 이 바둑은 흑이 싸워야, 싸워야지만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뛰어간다면 막는 것은 흑도 탈출이 가능하고 날일자로 씌워온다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중앙 쪽을 활발하게 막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흐름은 서로 만만치 않은 흐름이었는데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이 날일자를 교환하면서 중앙 쪽과 우변 쪽을 지키고자 한 것이 이 바둑의 패착이었고 신진서 구단이 건너붙여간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한 수였습니다. 아, 정말 자로잰 듯 정확하네요. 쭉 돌려치고 뻗어가니까 흑의 우변 쪽의 모양은 별게 없는데 백의 좌변 쪽의 발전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던 것이죠. 이후에 당이페이 구단은 중앙 쪽을 삭감해 가면서 어떻게든 반전의 포인트를 만들고자 했는데 신진서 구단의 마무리가 아주 정확했습니다. 네, 지금 뻗는 건 선수죠. 중앙 쪽을 갈 수가 없는 게 중앙 쪽을 뒀다간 아래쪽을 찔러가고 돌려치는 순간에 자하기 쪽에서 또 수가 납니다. 네, 호구를 치고 이게 찔러가는 수가 있긴 한데 백은 쭉 막아두고 가만히 빠져갔을 때 흑이 패를 피할 수가 없죠. 네, 좀 더 해본다면 그냥 뒷공배를 쭉 단수 쳤을 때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흑은 받을 수밖에 없었고 이때 신진서 구단은 중앙 쪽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하나 붙여두고 이어가기 시작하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백은 이 중앙 쪽이 깔끔하게 막히면 이겼다는 거예요. 두 점을 잡는 것은 돌려치고 막아서 중앙 쪽이 깔끔하게 막혔을 때 이 역시 백이 열 집 반 이상 우세한 바둑이고요. 그렇다고 흑이 위쪽에 있는 것도 안 되죠. 위쪽을 이으면 아래쪽을 끊어갔을 때 백의 철벽 속에 갇혀서 살 수가 없습니다. 있는 것도 이곳에 찔러가는 수가 또 있죠. 찔러간 다음에 날일자로 씌워간다면 이 정도로 막히는 것은 흑이 개가가 안 돼요.
네, 신진서 구단 정확한 형세 판단으로 바둑을 마무리해가고 있고요. 당이페이 구단도 지금 이 정도로도 안 되거든요. 이 정도로도 바둑이 열 집 반이 불리하기 때문에 옥새를 각오하고 호구를 쳐서 최대한 중앙 쪽을 버텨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수읽기였죠. 이게 그냥 잇고, 잇고 나서 찔러만 준다면 흐름 타고 나오겠는데 먼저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또 기묘하죠. 흑이 뻗으면 그때는 끊어갈 수가 있어서 이곳에 먼저 찔러가는 것이 날카로운 수순이고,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끊어둔 다음에 그 다음에 중앙 쪽에서 역습을 펼쳐가보지만 이 중앙 쪽에선 수가 날 것이 아니었죠. 네, 딱 건너붙여가지고 정확히 급소를 때려가니까 중앙 쪽이 찝찝하긴 하지만 수가 날 것은 아닙니다. 이런데 찔러간다면 간단히 막아서 성립하지 않고요. 실전처럼 반대쪽에 젖혀가지고 흐름을 타고자 한다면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급소를 딱딱 때려가니까 당이페이 구단 중앙 쪽에서의 변화가 답답합니다. 네, 이곳을 끊으니까 지금 이곳을 찌르고 두 점을 잡는 걸로는 살 수가 없어요. 네, 백이 끊어두고 깔끔하게 지키면서 잡으러 오면은 당장 좌변 쪽에서 한 집도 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네, 이러한 교환을 하고 중앙 쪽을 버리는 작전을 선택을 했는데요. 근데 지금 이 사석 작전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우하귀 쪽에서 불꽃을 태워갔는데, 네, 지금 이거는 있는 것은 빠지면 백이 살아가는 순간에 집경이 안 맞으니까 이 중앙 쪽의 팻감을 이용해서 젖혀가지고 패를 걸어갔지만 이 수읽기까지 신진서 구단은 이미 계산이 돼 있었죠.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이 패가 진행이 되는데 중앙 쪽에 팻감을 쓰고 때려갔을 때 신진서 구단 한 칸을 띄어서 팻감을 씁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잡으러 가려면 찔러야 되는데 이곳을 찌르고 이 중앙 쪽에 팻감을 쓴다고 봤을 때 백이 이곳을 찔러 간다면 팻감이 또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이후에 팻감을 좀 해보면 때려두고 네, 이런 패도 받아주고요. 네, 이 끊는 것도 팻감이고 흑은 마지막 팻감이 이곳의 단수인데 단수를 친 다음에 결국 때려갔을 때 흑이 그 다음 팻감이 없죠. 네, 흑이 가장 큰 팻감이 우상귀 쪽을 잡자가는 팻감인데 이 역시 때려간 다음에 눈목자로 훨훨 날아가 버리면 흑이 우변 쪽이 다 깨지면서 오히려 이 바꿔치기는 백이 이득을 본다고 합니다. 네, 결국 당이페이 구단은 이 패를 받을 수가 없었고 이후에 우하귀 쪽을 잡으러 가보지만 아, 이 우하귀 쪽의 대마는 탄력이 너무 좋죠. 하나 밀어두고 이어서 지금 막으면 호구 깔끔하게 살았죠.
실전처럼 이곳을 끊어온다면 그때는 옆구리에 붙여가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깔끔하게 살았고요. 하나 잇고 나서 막으면 단수를 치고 빠진다면은 깔끔하게 살아서 결국 당이페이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오십육 수 만에 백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당이페이 구단이 단 한 번의 판단 미스가 이 바둑을 그르치면서 이후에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강약 조절을 통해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완벽한 강약 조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